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타트업TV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알아볼 것은 이번에 600만 원을 지급한 소상공인 손실보장금을 지금 제한된 기준에 때문에 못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요. 중기부에서 정부에서 이 제한된 제대로 못 받은 소상공인을 위해서 지원 대상을 좀 늘려야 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요약을 하겠습니다. 한 4가지 정도 변수를 적어봤는데요. 첫 번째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요 공약입니다. 공약 부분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 정부에서 이번에 새로운 국민의힘 정부에서 이번에 대통령 대선이 될 때 모두에게 주겠다고 공약을 했습니다. 100% 지급을 하겠다. 근데 실제로 못 받은 분들이 생겨나고 있죠. 이런 공약의 이행에 대한 부분이 정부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지금 확대 지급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정책 변수입니다. 이거는 이제 코로나와 관련된 정책, 그리고 오미크론의 출현과 관련돼서 지금 정부에서 수립한 기준이 왜 정책 변수랑 안 맞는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글로벌 기준입니다. 해외에서는 지금 미국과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미국, 프랑스 등 선진국 등에서는 훨씬 더 많은 비용을 거의 막 억 단위 비용도 들고요. 막 몇천만 원 이 정도로 많은 비용들을 소상공인에게 지급했는데 반해 우리나라는 꼴랑 500만 원, 1000만 원 적은 비용을 지급했고 그 피해는 다 가계의 부채로 지금 많이 누적되고 있는 상황이죠. 글로벌 기준에 부합하지 못하기 때문에 좀 더 늘릴 만한 타당성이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는 기회비용이 부분입니다. 어떤 분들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 전 국민도 피해를 많이 받는데 왜 소상공인한테만 많은 돈을 주냐? 전 국민한테 다 줘라. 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또 타당성이 있다고 생각은 되지만 기본적으로 사업하는 관점에서는 만약에 소상공인으로 그 코로나나 이런 문제가 없었으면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었을 텐데 정부가 정한 규칙을 성실하게 수행하다 보니까 원래는 수행하지 못한 상황에 대비해서 많은 돈을 날렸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정부가 손실보전금에 대해서 지금 너무 규정을 엄격하게 적용하고 있는 바 이 부분을 풀고 원래 공약대로 모든 소상공인에게 자금을 지급하는 게 올바른 방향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한번 구체적으로 여러분들하고 함께 보시겠습니다.
먼저 이 금년 5월, 금년 5월입니다. 5월달 나온 뉴스입니다. 지난달이죠. 정부에서 손실이 난 거와 무관하게 모든 소상공인에게 600만 원을 지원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5월 11일에 바로 발표를 했어요. 내용을 보시면 당정협의에서 당에서 강력하게 모든 자영업자, 소상공인, 중기업까지 최소 600만 원을 지급해 달라고 했고 정부가 이를 수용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자영업자니까 100% 지급이죠. 근데 실제로 왜 100% 지급 안 하는 거냐? 지금 이 부분에서 공약이 충실히 이행되지 않았다라는 점을 한번 먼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비슷한 뉴스에서 한 번 더 우리가 살펴보면 소상공인 누구나 600만 원 손실보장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다들 600만 원 받는 줄 알고 있었죠. 그리고 그 부분이 실제로 협의해서 하겠다라고 내용이 나왔지 않습니까? 이렇게 언론과 모든 공개가 다 됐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나오지 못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손실보전금에 제외되신 분들이 당연히 속상하고 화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런 과정에서 오늘자 뉴스인데요. 중소벤처기업부에서는 번복이 안 된다는 내용이 나온 뉴스입니다. 왜 그런지 한번 내용을 살펴보면요. 소상공인들이 지급 대상 확대를 요구를 했다. 요구할 수 있죠. 정부에서 모든 소상공인들에게 준다고 했는데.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상한 부분들은 저희가 이 신정부의 정책 분석을 통해서 말씀드린 바 있는데, 이런 모든 소상공인에 주겠다는 거를 깨려고 하는 그런 이제 인수위원회의 발표 자료를 말씀드린 적이 있었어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모든 소상공인을 준다고 하고 왜 안 주냐, 그리고 1, 2차 방역지원금 때는 줬는데 왜 안 주냐라고 이렇게 지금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랬더니 나중에 중기부에서는 어떤 내용이 나오냐. 1, 2차 방역금 지원금은 소득신고가 완료되기 전에 제대로 매출액 감소 여부를 확인할 수 없었기 때문에 다 줬다. 근데 이번 손실보전금은 2021년 소득신고가 마감돼서, 즉 부가세 신고가 다 끝났기 때문에 정확히 국세청 신고 금액을 가지고 매출 감소분을 파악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즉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중소벤처기업부는 정부의 지침을 따라하는 기관이잖아요. 그러니까 정부에서는 원래 모두한테 주겠다고 했으면 모두 줘야 되는데, 우리가 언론에서는 모두한테 주겠다고 발표를 하고 실제로는 야, 모두한테 주긴 좀 그러니까 매출이 감소한 사람들한테 줘라라고 뭔가 실제로 이렇게 지령이 내려간 거죠. 왜냐하면 중기부가 정부 위에 있을 수가 없잖아요. 결국 그걸 수행을 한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매출 감소된 기업만을 주겠다고 해서 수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중기부 입장에서는 야, 12월까지로 해서 매출을 끊으면 부가세 신고를 따져봤을 때 우리는 매출 감소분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으므로 2021년 12월에 끊으면 된다. 실제로 어떻게 보면 업무가 가장 깔끔하고 특별하게 뭐 어려움 없이 업무적으로는 처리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중기부 입장도 어느 정도는 이해가 되는 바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최근에 이 손실보전금을 못 받는 분들이 이렇게 항의가 많고 여론이 안 좋아지다 보니까 오늘자 중기부 장관, 이번 취임한 이영 중기부 장관이 얘기를 했습니다. 사각지대 관련돼서 내부 검토를 다시 하겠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손실보전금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다 받을 수 있냐 없냐라고 하는 부분인데 지금은 좀 더 많이 받는 쪽으로 아마 확대될 것으로 보인다라고 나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뭐 크게 힘 있고 영향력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 좀 더 손실보전금을 왜 많은 사람들이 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런 좀 의견을 좀 더 같이 공유를 드려보고자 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유, 공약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 공약대로 매출 감소하지 말고 모든 소상공인에 줘라라는 거고요. 두 번째, 정책 변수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해요. 위드 코로나라는 용어가 있었습니다. 위드 코로나 들어보셨죠? 언제 이 위드 코로나가 나왔냐면 작년 말입니다. 작년 말에 코로나가 생각보다 많이 안정화가 됐고 전 국민이 이제 뭐 2차 백신 접종, 3차 접종 맞아가면서 이제는 코로나가 거의 크게 이제 확산될 일이 없으니까 마스크 풀고 대규모 모임 허용하자라고 나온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위드 코로나 부분이 언제 내용이 나왔냐면 2021년 11월입니다. 2021년 11월에 예방접종률 70% 되니까 마스크는 끼지만 이제 영업시간 쫙 풀자. 그리고 100명 이상 행사자도 접종 완료자에 대해서 하자. 결혼식도 250명까지 하자. 이런 식으로 확 늘리자는 거죠. 2차 때부터는 대규모 행사까지도 하면서 실내 마스크, 실내에서는 마스크도 벗자라는 할 정도로 점점 거리두기를 확 개편을 해서 금년 1월에는 완전히 해제하는 걸로 계획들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대한 근거는 우리가 지금 코로나 감염률에 대해서 한번 볼 수가 있을 텐데 작년 말이죠. 작년 말에는 신규 확진자가 10,000명 이하로 매우 적었던 시점이에요. 근데 금년 들어서, 특히 금년 1월 들어서 오미크론이 급속도로 확산되기 시작하면서 금년 이제 3월 정도에는 하루에 50만 명도 감염이 되고, 정말 안타까운 얘기지만 장례식장도 없고 병원도 부족하고 그리고 간호 인력도 부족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분들도 치료를 못 받아서 돌아가신 분들이 많았죠. 이때 정말 장례식하면서 많이 힘든 시기가 있었죠. 이 얘기를 왜 말씀을 드리냐면, 이 두 번째는 아까 그 중기부의 맥락입니다. 2021년 1월부터 2021년 12월까지 우리가 이제 납세 기간 동안 정확하게 계산을 하게 되면 매출 감소가 계산이 된다고 했는데, 틀린 말씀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떻게 보면 이 손실보전금이라고 하는 것이 코로나로 인한 어려움을 좀 극복하고자 하는 건데, 이때가 어떻게 보면 이 시점, 2021년 말 시점에는 어느 시점이에요? with 코로나 한다고 이제 푸는 시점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지금 우리나라 분들이 아, 이제 코로나 거의 끝났으니까 이제 나도 좀 자유롭게 돈도 좀 쓰고 살아야겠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연말에 매출이 잘 나왔겠죠. 작년 10월, 11월 그때는 매출이 올라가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분위기 안 좋아진 건 금년 초입니다. 특히 금년 추석 전, 금년 설날 전후로 해서 오미크론 뜬다 그러면서 확 증가를 해버렸잖아요. 실질적으로 피해를 많이 받는 시기는 금년 상반기예요. 작년 하반기는 with 코로나라는 정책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죠. with 코로나 정책 때문에 아, 이제는 정말 인원도 확대하고 어떻습니까? 안 하던 모임들도 하게 되고 학교가 갑자기 돌아가고 학원도 쌩쌩 돌아가고 점점 커지잖아요. 매출이 올라요, 줄어요? 오르죠. 근데 금년 초에 오미크론 나면서 어떡합니까? 다 올스톱 돼버리는 거죠. 그럼 금년 초에 올해 초에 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로나로 인한 그런 상황, 그리고 거기에 대한 with 코로나 정책, 그리고 오미크론이 되면서 아주 엄격해진 정부 정책적인 변수를 봤을 때 결과적으로는 작년 매출 기준 감소 기준 자체를 작년 12월로 끊으면 정부에서는 계산하기가 쉽겠지만 실제로는 금년 상반기에 가장 피해가 많았던 거를 생각하면 금년 상반기 아니면 금년 3월 정도까지라도 늘려줘야 되는 부분이죠. 어차피 지금 제대로 못 받는 분들이 많은 지금 상황이라면 매출 감소를 정포기할 수 없다면 이제 6월이니까 차라리 금년 상반기 부가세라도까지 하게 된다면 훨씬 더 이 정책적인 부분이 12월로 끄는 것보다는 훨씬 더 많은 피해자분들을 구제할 수 있지 않겠느냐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공약 모든 소상공인에게 준다고 했습니다. 100%. 근데 100%가 안 됐습니다. 그리고 중기부에서는 우리가 소득신고 마감, 즉 정확한 매출 감소분을 파악하기 위해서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매출 계산하면 딱 맞다. 그래서 이거는 제대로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정책적인 부분을 생각하셨겠지만 실제로 위드 코로나가 있었고 연말에는 매출이 많이 올라가는 추세였다. 그리고 금년 초에 오미크론 때문에 엄청나게 악화되는 시기였고 요때 얼마나 많이 피해를 받겠느냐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피해 규모를 봤을 때는 실은 요 단계에서도 해줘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조금 더 많이 확장을 한다면 요런 그래프나 내용에서는 없습니다만 실은 우리가 19년도부터 코로나가 이제 많이 생겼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제가 아까 여기서 글로벌 기준이라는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만, 미국이나 특히 미국 같은 경우 기업별로 직원 인건비들도 거의 무상으로 줬습니다. 대출이 아니라 정부 지원을 받아가지고 60% 이상을 인건비로 지급하면 그러면 나머지 금액 40%는 알아서 쓰시고 증빙만 제출하면은 무상으로 안 갚아도 되게끔 시행을 해줬죠. 그래서 코로나 때도 기업이 안 망하고 버틸 수가 있었는데 우리나라는 19년, 20년, 21년까지 많이 받아야 500만 원, 정말 많이 받아야 대출 없이 무상지원금 다 합쳐도 1,000만 원이 안 되죠. 그러니까 2, 3년 동안 버티고 버티다가 못 참고 작년 말에 망하신 분들도 많아요. 왜? 근데 그거는 글로벌 기준에 맞게 지원을 안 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현 정부가 아니라 전 정부에서 지원이 좀 부족했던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금년 12월에 폐업했다. 이런 분들도 되게 엄청나거든요. 근데 지금 이 손실보전금 기준에서는 12월 31일자를 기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작년 11월 30일 정도, 12월 한 15일 막 이럴 때 폐업한 분들이 다 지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누적 적자라는 것도 우리가 좀 고려할 수가 있습니다. 1년, 2년 누적 적자가 나서 못 버텨서 망한 분들은 이런 600만 원을 받으면 그 수습하는 비용에 쓰거나 재기를 할 때 올라갈 수가 있을 텐데 그런 분들에 대한 구제 부분이 없다는 거. 그래서 공약을 100% 이행하지 않았다. 그리고 글로벌 기준에 못 받았기 때문에 망한 기업들도 상당히 많이 있는데 12월 31일자까지 있는 기업들 하다 보니까 그런 기업들에 대한 구제가 되지 않는다. 그리고 애초에 12월 31일이 맞냐라는 거죠.
12월, 금년 11, 10, 작년 4, 4분기 10월부터 12월까지는 with 코로나로 매출이 오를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고, 금년 1, 2, 3월은 내려갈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잖아요. 오미크론으로. 그런 문제들 때문에 손실보전금은 제일 좋은 거는 공약대로 지급을 하시는 거를 맞지 않느냐. 그거는 당연히 공약이라는 게 이행되기 위한 게 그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국민들과의 약속이니까. 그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설령 예산이나 그런 문제로 못한다고 해도 이런 정책 변수, 정부가 with 코로나로 해가지고 매출이 많이 오르고 실제 코로나, 여기 정책 변수라만 쓰기만 좀 그렇군요. 정책 변수도 있지만 특히 그런 이제 코로나 상황, 현재 그런 상황, 감염적인 상황도 봤을 때도 작년 말에 매출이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근데 금년 상반기에는 매출이 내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으니까 회계적인 부분은 이해를 하더라도 실제적으로 맞춰줘야 되지 않냐. 코로나 상황과 with 코로나 그리고 오미크론 때 확 다시 조였던 그거에 맞게 조정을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의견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정말 이 코로나 상황이 많이 어렵고 도저히 못 참아서 폐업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 어떻게 보면은 매출 감소 너무 협소하게 하지 말고 실제로 광의 개념을 통해서 정말로 설령 600만 원을 안 받아도 그만이신 분들도 있겠지만 정말 이 자금이 절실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라도 정부에서는 이번에 소상 손실보전금 사각지대를 좀 더 확대하실 때 좀 많이 넓게 확대하시기를 바라봅니다. 아울러 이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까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소상공인 분들, 그리고 정말 말 못한 그런 가슴 아픈 부분들이 있잖아요. 잘 이겨내시고 또 이런 지원이 또 잘 되어서 이제 코로나가 이제 많이 없어지는 이 시기에 다시 꼭 꿋꿋하게 일어나시기를 꼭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는 저희가 이번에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한 댓글이 한 100몇 개 정도 달리셨는데 저희가 이제 감당할 수 있는 댓글들에 대해서 Q&A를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손실보전금은 좀 더 많이 보상이 넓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같이 한번 또 의견을 나누고 토의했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타트업에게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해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더욱 자세한 정보는 네이버 카페 창업자금연구소를 확인해주세요.